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삶이 어떤 삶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대부분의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일 안 하고 놀고 먹는 삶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저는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부러워하는 놀고 먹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실업급여를 받으면서 일 안 하고 놀고 먹는 삶을 살고 있는데, 근데 신기하게도 그 사람들이 그렇게 부러워하는 삶을 사는데도 저는 그닥 행복하지 않다라는 이 슬픈 현실을 바라봅니다. 그러니까 일하고 있는 사람들은 일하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서 야, 나도 일 안 하고 저렇게 놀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데, 또 막상 저처럼 노는 사람들은 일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야, 나도 저렇게 출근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된다는 거죠. 이상하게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게 되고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들을 상대방에게 찾으면서 그것 가운데 아, 저기에 행복이 있을 텐데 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근데 참 행복은 어디 있냐면 바로 자기 자신에게 있다라는 것. 이것이 어떤 종교들에서 이야기하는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족하는 삶을 살면, 자신의 삶에 만족하는 삶을 살게 되면, 혹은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게 되면 조금 더 행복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들을 하곤 합니다. 우리가 오늘 24장, 사도행전 24장을 계속해서 묵상해 가고 있는데 24장의 주인공은 벨릭스였습니다. 이 벨릭스라는 총독의 이야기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 이 벨릭스라는 이름의 뜻이 뭐냐면 이 라틴어 펠릭스인데, 이 펠릭스라는 이름의 뜻은 행복, 기쁨, 운이 좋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밌는 것은 여러분 크리스마스 때 자주 듣는 노래 중에 Feliz Navidad라는 그 캐롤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 번씩 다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게 무려 50년 전에 나왔던 이 캐롤인데 아직까지 이 인기가 있는 Feliz Navidad. 이게 스페인어인데 Feliz Navidad의 뜻이 기쁜 성탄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메리 크리스마스가 스페인어로 Feliz Navidad라는 거죠. 여기에 펠릭스가 바로 벨릭스의 이름 같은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행복한 크리스마스라는 거죠. 노래를 불러드리고 싶지만 굉장히 이상할 것 같아서 <laughs> 부르진 않겠습니다. 뒤에 보면 뭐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뭐 이런 얘기인데 7월에 부르기엔 조금 <laughs> 그렇습니다. 기쁜 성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벨릭스는 행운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벨릭스의 인생을 살펴보면 행복, 행운, 뭐 운이 좋다라는 단어가 가장 잘 어울리는 아주 운이 좋은 삶을 그는 살았습니다. 앞서 설명했던 것처럼 벨릭스는 노예 출신으로 총독의 자리까지 올라갔고 부정부패로 인해서 돈이 아주 많은 부자였습니다. 부와 명예만 가진 것이 아니라 아내도 3명이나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얼마나 부러운 인생을 살았습니까? 마지막 부인인 오늘 본문에 나오는 드루실라는 세 번째 부인이었는데 당대 최고의 미모를 가지고 있었던, 칭찬이 자자했던, 그 경국지색이라고 불릴 만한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유부녀였습니다. 이미 결혼한 유부녀였는데 벨릭스는 자기가 갖고 싶은 것을 꼭 가져야만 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은 행운의 사나이기 때문에, 행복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드루실라를 가져야만 자기가 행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당대 최고의 미녀를 빼앗습니다. 자신의 부와 명예 그리고 마술사를 동원해서 그 드루실라를 유혹해가지고 결국은 빼앗기에 성공합니다. 그때 당시 드루실라의 나이가 몇 살이었냐면 16살이었습니다. 벨릭스의 나이는 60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정말 완벽한 행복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60대의 나이에 있는 사람이 16살짜리 소녀를. 근데 그때 당시에는 원래 그 나이가 결혼하는 나이라고 이야기하긴 합니다. 어쨌든 그는 당시 로마 사람들 사회에서 가장 핫한 인물이었다라는 거죠. 모든 노예들의 우상 같은 존재 아니겠습니까? 야, 노예 출신의 총독, 노예 출신인데 아주 부자가 됐고, 노예 출신인데 부인이 3명인데 마지막 부인은 어리고 이쁜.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보기엔 행복의 조건들을 다 갖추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사도행전 24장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등장했습니다. 뇌물로 대제사장에 오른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등장하기도 했고, 유대법과 로마법에 탁월했던 변호사 더둘로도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당시 최고의 스캔들의 주인공이었던 벨릭스와 드루실라, 그리고 이들과 맞서고 있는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 이 네 부류의 사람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인생이 행복한 인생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이 만약 선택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인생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세상에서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아나니아와 같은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벨릭스 같은 사람들도 있고 더둘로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식이 아주 탁월한 사람들이 있고 부와 명예를 자랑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다 꿈꾸던 대로 다 이룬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행복했을까요? 우리는 어떤 사람의 삶을 선택하면 행복해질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벨릭스와 드루실라는 행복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찾아온 것입니다. 자신들은 가질 수 있는 세상의 것들을 다 가졌는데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인생을 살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행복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신기하게 자신들은 다 가졌는데 바울은 아무것도 안 가졌고 바울에게 아무것도 안 가지고 있는 바울에게 찾아가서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는가를 질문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행복하십니까? 2000년 전에 이 바울의 시대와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를 비교해 본다면 우리는 훨씬 더 편안하고 안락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손안의 핸드폰으로 우리는 전 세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다 실시간으로 알 수 있습니다. AI에게 물어보면 세상의 모든 지식들을 다 우리에게 알려주는 시대입니다. 세계 각국의 요리가 어플 하나만 주문하면 다 배달돼서 집에서 세계 각국의 요리들을 맛볼 수 있는 시대입니다. 마음만 먹으면 비행기를 타고 온 세계 가운데 여행할 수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늘 예배 자리에 나와서 묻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 행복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 바울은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지만 행복했던 것처럼 우리가 오늘 그 비밀들을 바울에게 한번 물어보고 듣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24절입니다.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도를 듣거늘. 지난주가 어떻게 마무리되었냐면 대제사장과 장로들 그리고 변호사 더둘로가 시작한 재판이 결국 벨릭스의 주저함으로 싱겁게 끝나버렸습니다. 벨릭스는 유대인의 편에 설 수도 없고 바울의 편에도 설 수 없는 굉장히 애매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벨릭스는 선택을 유보합니다. 분명히 법리적으로나 법적으로 바울이 무죄라는 사실들을 알고 있었지만 그러하기에는 바울을 무죄로 풀어주기에는 유대인들의 눈치가 너무 보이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벨릭스가 유보하는 순간 유대인들과 바울은 안도했을 것입니다. 유대인의 편에서도 무죄라고 석방되기보다는 무승부를 선택하는 것이 나은 입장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 입장에서 바울이 계속해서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게 된다면 눈에 가시 같은 존재가 걸어다니기 때문에 너무 화가 났을 텐데 감옥에 갇혀있는 것만으로도 그나마 만족했을 것이고, 바울 입장에서는 죽을 뻔했는데 그래도 바로 감옥에 갇혀있는 거지만 살아있다는 것에 만족할 수 있는 결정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드루실라와 함께 바울을 찾아왔습니다. 재판 때문에 온 게 아니라 궁금한 것을 물어보러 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 믿는 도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예수 믿는 도는 결국 오늘날 우리의 말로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이고, 쉬운 말로 신앙생활에 대해서 물어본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바른 신앙생활입니까? 반대로 이야기하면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습니까? 우리가 다 가지고 있는데 그것으로 채워지지 않는 그 무언가를 어떻게 채울 수 있습니까? 라고 바울에게 질문한 것입니다. 오늘 등장한 드루실라라는 이 여인은 헤롯 가문의 공주라고 지난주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증조할아버지가 예수님 당시 동방박사를 만났던 헤롯 대왕이었고 아버지가 야고보를 순교시킨 헤롯 아그립바 1세였습니다. 드루실라 역시 세 번째 결혼이었는데 첫 번째는 결혼을 정혼하기만 했는데 그 정혼자가 유대인이 되기를 거절하면서 결혼이 깨졌습니다. 그러니까 공주긴 하지만 기구한 운명 아닙니까? 정혼하기로 했던 그 남자가 유대인이 되면 되는 거였는데 유대인이 되기를 거절하면서 정혼이 깨졌습니다. 그 상황들을 우리가 살펴본다면 벨릭스는 아마 이 드루실라를 갖기 위해서 유대인이 되는 것들을 주저하지 않았을 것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해서 그 자기가 드루실라를 부인으로 삼아야 했기 때문에 아마 잘 보이려고 유대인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마 벨릭스는 이 늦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할례까지 받았을 것입니다. 유대인이 되기 위해서는 할례를 받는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누가는 벨릭스가 유대인의 도를 자세히 알고 있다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드루실라를 연구하고 유대인이 되기로 작정하고 유대인이 되는 법까지 배워가지고 결국 유대인이 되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드루실라의 조건은 벨릭스가 유대인이 되는 것, 아마 그것 말고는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벨릭스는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 여인과 결혼하기 위해 유대인이 된 사랑꾼 벨릭스는 자신의 아내인 드루실라를 위해 바울을 찾아왔습니다. 드루실라가 궁금해하던 것, 그리고 자신의 아내도 궁금해하던 그것들을 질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다 가진 줄 알았는데 뭔가 마음 한구석에 답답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채워지지 않는 그 마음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계속 이야기 나누고 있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채워지지 않는다면 채워지지 않는 그 부분이 인간에게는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에게 남아있는 공허함은, 그 고독함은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결혼한 분들은 이해하시겠지만 결혼하면 안 외로울 줄 알았습니다. 결혼하면 안 고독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채워지지 않는 것들이 있다면 결혼해도 애가 있어도 채워지지 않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솔로기 때문에 혹은 결혼했기 때문에 해결되어지는 부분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부자이기 때문에, 가난하기 때문에, 학식이 많기 때문에 해결되어지지 않는 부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에게 어떻게 하면 행복해지냐고 물는 이 순간 바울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25절입니다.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는 것이 자신들을 행복하게 할 수 있냐라고 묻는 그 질문 가운데 바울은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하십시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세 가지 단어를 사용해서 벨릭스와 드루실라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의였고, 하나는 절제였고, 하나는 장차오는 심판이었습니다. 칼빈은 기독교 강요에서 신앙생활을 뭐라고 정의 내렸냐면 그리스도인의 삶은 미래를 묵상하면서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는 삶이라고 정의 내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이 과연 무엇일까라는 궁금증 가운데 사로잡힐 때 칼빈이 내렸던 이 정의들을 생각해보면 우리가 금방 답을 내릴 수 있습니다. 미래를 묵상하면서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아가는 것. 그것이 칼빈이 생각하기에 가장 행복한 길이고 성도들에게 가장 복된 길이다라고 이야기 내렸던 것처럼 오늘 바울은 이 벨릭스와 드루실라에게 무엇이 가장 복된 길이고 가장 행복한 길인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도에 대해서 묻는 벨릭스와 드루실라에게 바울은 복음과 구원에 대해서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의에 대해서 말합니다. 평생 정의롭지 않은 인생을 살았던 벨릭스와 드루실라에게 어울리는 주제이긴 하지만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단순히 바울이 교육이나 훈련으로서 의를 이야기했을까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날 학교에 가면 도덕을 배우고 윤리를 배우고 집안에서 교육을 받는데 예전과 비교해서 도덕적인가, 세상이 윤리적인가 라고 했을 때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사실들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왜냐하면 도덕적으로 살으라고 아무리 교육하고 훈련한다 하더라도 마음이 도덕적으로 바뀌지 않는 이상 절대로 도덕적으로 살 수 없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지금 본성이 악한 드루실라와 벨릭스에게 이제 회개하고 도덕적으로 사십시오. 이제 모든 죄들을 내려놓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바울이 서신서에서 계속해서 강력하게 주장했던 것처럼 의롭다라는 것은, 올바르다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것입니다. 라는 이야기들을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복음의 근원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의롭게 됩니까? 우리의 공허한 마음을 어떻게 채울 수 있습니까? 그 부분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방법 아니고서는 절대로 채울 수 없다라는 거죠. 잠깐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 점검하고 넘어가자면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지으시고 사람을 만드셨지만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하나님은 끊어진 그 관계를 잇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셨고, 사람들로 하여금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가져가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는 것을 믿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놀라운 권세를 주셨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벨릭스와 드루실라에게 지금 바울이 의에 대해서 설명한다라는 것은 드루실라와 벨릭스가 회복되어야 하는 것은 의로운 삶이 아니라 의로운 관계 가운데 들어가야 된다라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였는가 자녀이지 않았는가에 대한 심판이 가장 먼저 우리 가운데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은 끝까지 책임지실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면 하나님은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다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의에 대해서 설명했다라는 것은 복음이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된다라는 사실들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어서 두 번째로 절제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신앙생활의 시작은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의 자녀가 되는 것으로 시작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는 늘 교회 안에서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죽으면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들을 늘 던지지만 사실은 신앙생활에서 두 번째로 그리고 신앙생활이 시작한 이후에 더 중요하게 우리 가운데 여겨져야 하는 것은 절제하는 삶들을 살아가고 있는가에 대한 질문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럼 한 주를 살아가면서 여러분 절제하셨습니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먹고 마시고 누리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방법은 절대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절제는 성령의 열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 가운데 믿음을 주시고 은혜를 받게 하셔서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면 그 성령님께서 여전히 우리 마음 가운데 역사하셔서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드루실라와 벨릭스에게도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성령의 역사, 절제하는 삶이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으로 삶이 바뀌게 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은 성령님을 신자의 마음 가운데 보내주시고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고 그렇게 살아갈 때 진짜 우리의 삶이 행복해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갈라디아서 5장 22절과 23절 성령의 열매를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로움 가운데 들어가는 것이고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의로운 삶들을 살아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성령의 역사와 함께 우리 삶 가운데 이어져야 합니다. 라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에 비로소 우리의 삶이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장차 올 심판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바울은 지금까지 변론하는 시간들을 통해서 부활에 대해서 많은 시간들을 사용해서 변론하였습니다. 그 부활의 다른 말이 뭐냐면 바로 심판입니다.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부활을 이야기하는 바울의 결론은 바로 심판이 우리 앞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는 자건 믿지 않는 자건 주님 앞에 우린 부활의 몸을 입게 되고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벨릭스는 심판이라는 말을 누구보다 잘 이해했을 것입니다. 자신이 총독이라는 자리에 올라와 있지만 언제든지 황제의 명령이면 자신의 직위는 박탈당하고 사형에 이를 수 있다는 사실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황제가 심판자다라고 이야기한다면 벨릭스 총독도 이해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심판자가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이 이야기 가운데 드루실라와 벨릭스는 두려워 떨기 시작했습니다. 드루실라의 아버지 헤롯 아그립바 1세는 사도행전 12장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기 때문에 벌레에 먹혀서 죽음을 맞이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드루실라의 나이는 뭐 3살이나 4살 정도 됐을 거라고 추정하는데 그래도 그 드루실라는 평생 자라면서 그 얘기를 듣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아서 너희 아버지가 죽었어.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않아서 우리 집안이 이렇게 어려움들이 있어 라는 그 이야기들을 듣고 자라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드루실라도 바울이 말하는 심판에 대한 강력한 두려움이 그녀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의와 절제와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때 벨릭스는 두려워서 선택을 머뭇거리게 되었습니다. 은혜 받을 만한 때였는데 이제 결단하면 되는 거였는데 벨릭스는 두려워하며 지금은 아니고 나중에 틈이 있으면 다시 부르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또다시 유보하고 주저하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반드시 붙잡아야 되는 것이 하나님이었고 반드시 붙잡아야 되는 것이 의와 절제와 심판이었는데 그것 때문에 두려워했던 것도 잠시뿐이었습니다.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이 벨릭스는 절대로 놓칠 수 없는 한 가지가 생각이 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바로 재물이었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그 벨릭스의 형이 팔라스라는 사람이었는데 그가 로마의 재무장관이었다라는 이야기들을 함께 나눴던 적이 있습니다. 이 팔라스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었냐면 황제가 팔라스를 부러워했습니다. 자기는 이렇게 가난한데 쟤는 왜 이렇게 부자인가라는 것들을 생각하면서 늘 부러워했습니다. 그러니까 팔라스가 재무장관 은퇴할 때 황제랑 약조를 합니다. 자기가 지금까지 지었던 모든 부정부패에 대해서 눈 감아달라는 조건을 가지고 자기가 은퇴를 하게 될 정도로 그가 가졌던 모든 부는 로마 사람들이 가장 부러워했던 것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형에게 배웠던 벨릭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돈이야 라는 생각이 그의 마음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벨릭스는 바울을 계속 더 붙잡아 두기로 하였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26절과 27절입니다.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앞서 살펴본 것처럼 바울의 예루살렘 방문은 세계에 흩어져 있는 교회들의 헌금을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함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의 고발에 따르면 바울은 나사렛 땅이라는 유대교 이단의 수장이었기 때문에 이 벨릭스가 생각하기에 바울은 부자라고 생각했습니다. 또 어떤 학자들은 바울은 나면서부터 로마인이었고 아마 금수저였기 때문에 태생적으로 재산이 많았을 것이다. 그래서 벨릭스가 그를 붙잡아둔 거 아니었겠냐라고 추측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어떤 것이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바울에게 돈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벨릭스는 바울에게 뇌물을 기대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때 당시에 벨릭스가 어떻게 부자가 될 수 있었겠습니까? 바로 뇌물을 주고 풀려나는 사람들이 그만큼 많은 시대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총독은 절대로 뇌물을 받아서 안 된다라는 로마의 법이 존재하긴 하지만 아무도 그 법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걸리지만 않으면 마음껏 받을 수 있는 것이 총독의 위치였고, 총독은 물론 황제도 뇌물을 좋아했던 것이 이때 당시의 상황이었습니다. 벨릭스는 바울의 돈이건 교회의 돈이건 그의 친구들의 돈이건 상관없이 벨릭스를 더 부유하게 만들어줄 무언가를 제공한다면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을 붙잡고 있으면 유대인 대제사장으로부터 그리고 바울로부터 둘 다 뇌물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바울을 계속해서 구류하여 두기로 했습니다. 돈을 생각하니까, 쌓여가는 돈을 생각하니까 이제 더 이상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지막 구원의 메시지였는데, 하나님께서 마지막 기회를 주셨는데 그것들을 거절하고 벨릭스는 돈을 붙잡게 되었습니다. 당장에 필요한 것이 돈이라고, 돈이면 자신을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 거라고 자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벨릭스는 바울을 2년 동안 붙잡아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많은 그가 가지고 있었던 많은 돈에도 불구하고 벨릭스는 그 돈 때문에 구원받을 수 없었습니다. 명예도 그를 구원해 줄 수 없었습니다. 결국 가이사랴에서 유대인들의 폭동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들 사이에 폭동이 일어났는데 이 벨릭스가 강력하게 유대인들을 진압하면서 유대인들의 마음에 분노를 일으키게 됐습니다. 그래서 벨릭스가 그렇게 정분하면 황제에 가서 얘기해라 라고 해서 유대인들이 진짜 황제에 가서 이 벨릭스의 악행에 대해서 고발하게 되었고, 벨릭스는 황제의 명령에 따라 해임되게 되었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었던 돈이나 명예도 황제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게 되었습니다. 근데 사실 그 황제가 보여주는 것은 영원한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부와 명예에 눈이 가리워서 참된 행복을 찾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결국 벨릭스가 어떻게 됐는지는 성경이나 역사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벨릭스의 가족, 그 드루실라와 그의 아들은 먼 훗날에 화산 폭발 때문에 죽음을 당했다라는 것이 역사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만약 이때 바울이 복음을 전했을 때 드루실라와 벨릭스가 복음을 선택했다면 또 다른 인생을 살아갈 수 있었을 것임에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결국 영원한 행복의 초대를 거절하고 말았습니다. 그의 이름인 행복이라는 이름에 걸맞지 않은, 행복하지 않은 말년을 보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총독은 바뀌게 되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벨릭스는 다시 한번 재기를 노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독이 바뀌면 그때 사면을 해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바울을 풀어주면 되는 건데 다시 유대인의 환심을 사서 자기가 복귀를 꾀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여전히 구류에 두고 다음 총독에게 인수인계를 해주고 말았습니다. 아마 다시 한번 자신에게 기회가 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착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을 붙잡지 않고 다시 한번 자신의 돈과 명예와 자신의 지인들을 통해서 복귀를 꾀했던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평생 행복을 찾아다녔지만 한 번도 행복하지 못했던 이 사람의 이야기가 오늘 이렇게 마무리되게 됩니다. 오늘 저는 왜 설교의 제목을 Merry Christian이라는 이름으로 정했겠습니까? 이 벨릭스의 이름이 행복이었는데 행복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크리스찬이라는 이름의 뜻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만 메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행복하지 않은 그리스도인은 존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삶 가운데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있는데 내가 행복하지 않다? 이것은 뭔가 잘못됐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신앙생활에 세 가지 중요한 것이 있다라고 이야기했을 때처럼 의와 절제와 하나님의 장차올 심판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간다면 크리스찬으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벨릭스보다 조금 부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벨릭스보다 지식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벨릭스보다 명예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행복은 벨릭스보다 더 할 수 있습니다. 그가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가지고 행복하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는 세상의 것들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하나님 제가 주님은 있지만 세상의 것이 없어서 너무 불행합니다. 행복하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한다면 우리는 의가 잘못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 행복을 누군가 가져갔다는 거죠. 사탄이 가져가는 것입니다. 비교를 통해서 가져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절제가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열매 맺고 있다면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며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절제라는 열매를 맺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의 열매들을 맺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며 우리가 영원히 부활할 그 몸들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이 땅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감히 행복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의 잠깐의 삶 때문에 우리의 행복이 깨트려지지 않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바울의 이 세 가지 질문 가운데 이제 우리가 대답해야 할 차례입니다. 그럼 의와 절제와 심판을 기억하고 있습니까? 칼빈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미래를 묵상하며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를 쫓는 삶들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시 우리가 그리스도를 쫓지 않고 세상을 쫓다 보니까 우리 안에 행복이 사라져 버린 것은 아닙니까? 우리는 행복한 그리스도인이어야 합니다. 신앙생활이 행복하지 않다면 우리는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일 것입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도하십시오. 새벽 예배를 나오십시오. 금요 기도를 우리가 더 해야 됩니다. 우리 어떤 신앙생활을 더 열심히 해야 됩니다. 라고 제가 율법으로 여러분들 얽맨다면 여러분들은 편한 신앙생활을 할 수는 있겠지만 행복한 신앙생활을 절대로 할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율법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성령의 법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네가 하고 싶은 거, 시키는 거 하는 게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감동을 주는 그걸 해야 진짜 행복해진다는 거죠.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기도하라고 말씀할 때 우리가 마음으로 순종하며 기도할 때 그때 진짜 행복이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할 때 성령으로 예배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형식 가운데 머물지 않고 참된 예배를 드리면서 진짜 신앙생활이 시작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봉사할 때 남들 눈치를 보면서 너 이 신앙생활하는데 봉사 안 하면 너 잘못된 거야 라고 하는 사람들의 구박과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봉사를 하고 있다면, 사람들의 눈치 때문에 헌금을 내고 있다면 절대로 행복한 헌금이 될 수 없고 절대로 행복한 신앙생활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메리 크리스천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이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이 보여준 것이 바로 그거 아닙니까? 평생 가난하게 살았던 바울이, 평생 혼자 살았던 바울이, 평생 명예 없이 살았던 바울이 벨릭스와 드루실라가 찾아와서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냐라고 물어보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을 향하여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들 가운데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모을 수 있어? 어떻게 하면 살을 많이 뺄 수 있어? 어떻게 하면 얼굴이 예뻐질 수 있어? 어떻게 하면 똑똑해질 수 있어? 어떻게 하면 애를 좋은 학원에 보낼 수 있어? 뭐 이런 것들을 질문한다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참된 행복을 찾을 수 있어? 라고 질문을 듣고 답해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평생 그리스도를 쫓는 그것이 우리 가운데 의무나 어떤 심판 때문에 우리 가운데 억지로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우리 삶 가운데 가장 행복한 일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으로 한 주 동안 행복한 삶 살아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